뭐냐, 이 방향은?
아, 이거, <laughs> 이건 뭐 밀배 가라는 소린데?
쉘터를 갑시다.
그렇어요.
<laughs> 쉘, 쉘, 쉘터나 감옥을 갑시다.
너무 먼데, 지금 여기서 출발하면? 음,
아, 그것도 그러네요.
그렇죠. 이게 밀타 쪽에서 출발하면 그, 그, 딱 그게 어울리는데.
아,
그러면은,
그냥 요쯤에서 내려서 차가 있길 바라는 방법밖에 없나요?
거기서, 아, 어차피 포친키만 들어가면 중앙이니까, 예.
예, 예,
예, 거기서 이제 노란팽이에서 내려서 각하 들렸다가, 예, 포친키 외곽 따라서 가죠.
예, 예, 예. 여기 가게 알겠습니다.
포친키 중앙은 전쟁터라서.
오케이. 예. 밀베랑 포친키는 가지 말라고 배웠죠.
예, 가면 안 됩니다.
사막맵은 뭘, 뭐, 어디랬더라?
예, 내립시다.
페카도 가지 말라 배웠고.
예, 가도.
뭐가 많을 것 같은 집은 아닌데. 자, 사람 있나 좀 볼까? 일단은 없네요. 사람은 없어요.
예. 아마 세반이 밀배 갔을 거예요. 밀배 아니면은 밀타 쪽에.
어, 야, 잠깐만. 어. 오케이, 스카 획득.
어, 뭐야? 뭐야, 얘 어디서 나왔어? 얘 어디서 나왔어?
그러게요. 신기한 녀석이네. 클리어 했네. 어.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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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사람 또 오는 거 아니에요, 막?
얼른 자꾸 튀어야지. 어휴. 발소리 나서, 발소리 나서 사이코님인가 했는데 아니었어. 한번 좀 합류할게요.
네.
어, 피가.
붕대 좀 드릴까요?
아, 붕대 있긴 해요.
일단 저 큰 집엔 사람 아무것도 없었고.
총 없어서 큰일 날 뻔했네.
아, 요 집에서. 아, 조금 일찍 내려다가, 어, 조금 일찍 내려다 걸어온 것 같아요.
음흠.
Rejoin 버튼 엄청나게 누르시네.
그러게요. 소리라도 줄이던지.
말뭐 하시나?
오오오. 와, 미친. 아, help me.
갈게요.
Help me.
갈게요. 아, 아이고.
와, 진짜. 미친. 와, 앞에서 대기하고 있네. 씨.
복수는 냈습니다.
어, 좋습니다.
그, 죄송합니다.
아, 이게 뭐야.
아, 이, 야, 이 사람도 들고 있는 건 없었네.
진짜, 야, 이거 진짜. 아, 여기 또 난전지대라고?
저희랑 비슷한 생각을 했던 게 아닐까요?
그럴 수 있겠네요.
예.
<laughs> 참.
야, 이분도,
와.
야, 이분도 진짜 안타깝다. 이제 바로 옆에 스카가 또 있는데.
아유.
스카 두 대 드는 건 좀 그렇고. 야, 그래도 일 킬 했당.
일 킬.
예.
아.
잠시, 쉬, 잠시 쉬고 계시죠.
아.
저는, 저는 외곽돌이 피카츄 메타나 하렵니다.
피카츄 메탄, 아, 전기장.
예.
아.
어? 아.
아, 아까, 아까 제가 죽인 게.
예. 뭐 없었나 보네.
제가 다 털어서 먹었죠.
예. 여기도 턴 건 다 턴 거 같구만. 기름통? 아이고, 별게 없네. 네. 어디로 가야 된다. 이쪽을 찍고. 애니? 차가, 차나 오토바이가 있는감? 부동산, 제 부동산 전력에 의하면 이쪽이 아닐까, 이번엔.
음, 음.
음, 오토바이가 있구만. 아, 퀵 어허, 이, 총이 하나가 더 필요한데. 에스엠지 하나가, 에스엠지 하나 정도 되려나? 잠시만요.
쿠폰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
아이고, 저 삼십 분 남았다. 몇 시간 충전하셨어요? 몇 시간 충전하셨어요?
네? 저 오천 원어치만 했어요.
오천 원치.
네 시간 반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충전 좀 하고 와요.
네. 어, 미니가 있네. 아이, 굳이, 굳이.
쿠폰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
어이, 대퀴, 어이, 씨, 대용량 탄창이 없나? 대탄. 대탄. 오케이, 대퀴. 손잡이, 이제 손잡이만 찾. 아, 여기 없었지. 응?
사람 있었어요?
제가 잔상을 본 건지 사람 머리를 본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잔상을 본 건가 사람 머리를 본 건가.
티피? 이씨, 손잡이가 없네. 오, 위치 보소. 오씨, 뭐야 저거. 와. 오.
어.
응? 야, 이거 혼자다 보니까 오히려 오토바이 타는 게 억울할 것 같은데. 둘도 아니라서. 붕대는 먹을 필요 없겠지. 손잡이 좀? 아, 드링크 thank you. 손잡이? 아, 총알은 필요 없어. 손잡이? 손잡이 좀? Hello. 손잡이 좀 주세요. 그렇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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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와요, 차. 오. 아유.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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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어.
도망, 도망. 오케이. 뒤쪽도 보시고. 아이고, 차 뒤에 숨어 있었는데.
아. 사진 있었네. 괜찮아요. 죽고 죽였어요. 이 킬이야. 이 킬. <laughs> 괜찮아.
아, 죽였어요?